안녕하세요. 토비쌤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은 독해 영상으로 찍어볼까 합니다. 어, 고이 모의고사 이십사 년도 고이 모의고사 이십일 번 이 한 문제를 좀 풀이하고자 하는데, 여러분들 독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흐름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글을 읽어 나갈 때 이게 짧든지 길든지 간에 어떻게 글이 줄거리가 흘러가는지를 이해해야, 아, 이 사람이, 그리고 이걸 요약을 할 수 있어야 이 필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거를 우리가 이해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줄거리를 요약할 수 있다면 주제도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같이 읽어나가면서 쌤하고 편안하게 좀 이해해 보도록 한번 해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일단 slavery resides under marble and gold. 일단 이 밑줄 친 것이 문맥상 어떤 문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파악해야 되는데, 직역을 하자면 slavery. 자, 참고로 쌤은 동사는 네모 표시를 하고 문장에서 동사 찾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끊어읽기를 할 때 보통 접속사를 그리고 또 전치사 이렇게 앞에서 끊어읽는 게 가장 기본인데, 이 접속사는 세모, 전치사는 이 동그라미, 이 접속사 뒤에는 절이 오고 전치사 뒤에는 구가 와서 한 의미의 덩어리로 끊어서 그 앞에서 읽는 거죠. 자, 참고해서 또 필기할 수 있으면 하면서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resides 동사 앞에 있는 게 주어니까 이 slavery, 노예는 resides under marble and gold, 대리석과 금 밑에서 거주한다, 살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Take a look at some of the most powerful, rich and famous people in the world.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Take, 뭐뭐 해라. 명령문이죠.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부유하고 강력한 어, 그런 몇 가지 그 예들을 바라봐라. Ignore the trappings of their success and what they're able to buy. 마찬가지로 이제 명령문으로 어, 또 이렇게 해봐라. 무시하라. Ignore. 뭘 무시하냐면 어, 그들의 성공의 함정을 무시하고 and 그리고 그들이 살 수 있는 것, 그것을 무시하라. 그 다음에 look inside, look instead at what they are forced to trade in return. Instead 대신에, 역시 계속 명령문으로 가고 있어요.
그들이 in return, 원래 이제 보답으로 라고 하는데 이거를 반대급부로 또는 맞바꾸어서 이 정도로 해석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바꿔서 교역을 하도록 강요받는 것을 바라봐라 대신에 무슨 말이냐? 자, their work demands they wear a suit. 그들의 일은 이 뒤에 것을 요구한다. 그러니까 그들이 정장을 입을 것을 요구한대요. Their success depends on attending certain parties, kissing up to people they don't like. 그들의 성공은 depends on, 달려있다는 거죠. 특정한 파티에 참석을 하, 하고 그리고 그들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키스를 하는 그것을 어, 거기서 달려있대요. 자, 그러니까 자, 뭔가 성공에 대해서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 성공이라는 거는 어떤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것, 그 배후에 있는 뭔가 어려운 것들, 성공을 위해서 어려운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하고 있네요. 좀 부정적으로 흘러간다. 이 흐름을 좀 생각하면서 가봅시다. 계속. It will require inevitably realizing uh, they are unable to say what they actually think. 그러니까 아, 그들은 아, 그것은 이 뒤에 것을 요구한대. 불가피하게. Inevitably, 이거는 불가피하게라고 하죠. 불가피하게 realizing that, 이 깨닫는 것을, 그것을 요구한다. 이 뒤에 이제 동명사 뒤에 that절, that이 생략이 됐죠. 접속사가. 그들이 어, what을 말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걸 요구한다. What이 뭐냐면 what they actually think. 그들이 사실 생각하는 것을 말할 수 없는 걸 깨닫는 거를 요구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계속 생각하는 걸, 실제로 생각하는 걸 말할 수도 없고 굉장히 뭔가 억압적인 그런 분위기네. Worse, 더 나쁘게는 it demands that, 그것은 또 that을, that절을 요구한대. They become a different type of person or do bad things. 이거나 이거를 하도록 또 요구하네. 자, 첫 번째 거는 어, 다른 사람, 다른 종류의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나쁜 일을, 뭔가 부당한 일을 하는 것을 요구한다. 자, 계속 뭔가 성공이라는 것은 그 뒤에 안 좋은 것들을 하도록 요구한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가봅시다. Sure, it might pay well. 물론 돈을 많이 벌게 할 수는 있어. But they haven't truly examined the transaction. 자, 거래라고 하죠. Transaction. 어, 그들은 이 거래를 진실로 검토하진 않았다. 자, have pp 현재 완료가 나왔죠. 그러니까 뭘 거래하냐? As Seneca put it, slavery resides under marble and gold. 이 노예, 노예라는 것은 Marble, 대리석과 금 밑에서 산다. 자, 그러니까 이거를 좀 흐름을 좀 생각을 해보면 대리석과 금, 이거는 뭔가 삐까번쩍하고 아주 좋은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흐름상. 그럼 이 성공이라는 것 밑에는 노예가 산대. 그러니까 성공 그 밑에 배후에 안 보이는 곳에는 그만큼 성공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냥 노력이 아니라 엄청 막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말하고 싶은 것도 못 말하고 이런 마치 여기에 딸려있는 노예처럼 굉장히 어, 자유가 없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야 한다라는 거를 성공이라는 것이 품고 있다, 이 얘기네. 자, 그래서 뭔가 문제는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끝까지 가봅시다. Too many successful people are prisoners in jails of their own making. 아, 너무 많은 성공적인 사람들이 그 갇혀있는 사람들을 그들의 자신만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이다. Is that what you want? 그것이 너가 원하는 거냐? Is that what you're working hard toward? 그것이 너가 향하여서 열심히 일하는 어떤 그 무엇이냐? Let's hope not. 그렇게 되지 않길 바라자. 자, 그러니까 이 필자는 흐름상 성공이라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얘기합니까? 아니죠. 처음부터 끝까지 성공이라는 거는 삐까번쩍해 보이지만 그 배후에 엄청난 고통과 부자연스러움과 아무튼 자유가 박탈된 노예와 같은 그런 거를 담고 있으니까 맹목적으로 성공이라는 걸 추구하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네. 이해됩니까? 흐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답을 한번 골라봅시다. 흐름 이해했으니까 금방 고를 수 있을 거야. 자, 일 번. Your success requires you to act in ways you don't want to. 자, 너의 성공은 너가, 어, 너가 원치 않는 그런 방식으로 행동하는 걸 요구한다. 어, 딱 맞네. 일 번이 딱 답이 나왔네. 그렇게 보이죠? 흐름 이해하면 딱 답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이 번. Fame cannot be achieved without the help of others. 명성, 유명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달성이 될 수가 없다. 뭔가 멸-, 명성을 달성하는 거, 다른, 다른 사람의 도움 이런 얘기 나온 게 아니죠. 자, 삼 번. Comparing yourself to others makes you miserable. 다른 사람들과 너를 비교하는 것은 너를 비참하게 만든다. 뭔가 이제 비교하는 그런 얘기 안 나왔죠. 그래서 안 돼. 그다음에 hard labor guarantees glory and happiness in the future. 힘든 노동, 그러니까 열심히 노동하는 것, 일하는 것은 미래에 영광과 행복을 보장한다. 뭔가 이제 행복, 이런 열심히 한 노동이 긍정적으로 행복으로 연결된다 이런 말 없었죠. There exists freedom in the appearance of your success. 당신의 성공에 어, 아, 당신의 성공이 등장하는 것에 자유가 존재한다. 자, 역시 성공에 대해서 긍정적인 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